대해서 영화 촬영을 하고 계신데 감독님으로서 그래도 스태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하여튼 추운 날씨에 이렇게 오셔갖고 촬영에 임해주신 배우님들하고 스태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님의 침묵이라는 영화는 만해 한용운 선생님 일대기 영화인데 1919년도에 이제 님이 독립선언문을 작성하시고 낭독하시고 그래서 3년간 옥고를 치르시고 나오신 독립운동가 스님 승려를 떠나서 시인이고 수필가시며 그다음에 독립운동가로서 하여튼 나라 독립 광복을 위해서 힘쓰신 분입니다. 하여튼 이 영화는 그 젊은이들한테 나라에 대한 충효사상 이런 것을 일깨워 줄 수 있는 좋은 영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일본하고 사실 뭐 요즘 여러 가지로 대립되는 게 많이 있지만 문화예술 쪽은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앞으로 일본하고 이제 서로 안고 가야 되는 이제 시대가 바뀌었는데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이 영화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여러 스태프나 배우들 정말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2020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복 많이 받으시고 한용운의 님의 침묵 UCN 다큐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촬영 현장에 좀 와서 좀 제가 인터뷰하고 있는데요.
네네.
주인공으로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안진아 선아 배우 오안진입니다. 이렇게 님의 침묵 만해 한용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그렇지.
이번에 님의 침묵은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꼭 알아야 할 대표 인물로서 나라에 대한 애국심과 님의 침묵에 대한 시를 통해 지금 이 시기에 꼭 필요한 인물이라고 생각됩니다. 내년에는 이제 GT 병자년으로 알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국민들에게 감동과 열정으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식사 좀 내려오시고. <laughs> 오늘 저 배우들이 많이 오셨는데 날씨도 추웠는데 오늘 저기 역할에서 마음에 드신지 한 말씀 해주세요.
역할 마음에 드냐고요?
네.
아유, 마음에 드는데 너무 훌륭하신 분 역할을 해서 좀 누가 되지 않을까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저 많은 출연진들이 오셨는데 스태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이거 뜻있는 독립영화 한용운 님의 침묵 영화, 아, 진짜 열심히 잘해서 대박나는 그런 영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뉴스앤다큐 TV인데요. 네, 오늘 저 보니까 주연 쪽으로 나오셨는데 이렇게.
열심히 촬영 잘 돼서 대박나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뉴스앤다큐 TV인데요. 오늘 보니까 한용운의 님의 침묵 이렇게 출연하셨는데 어떤 역으로 나오셨어요?
네, 저는 만해 한용운에 이제 계속 같이 동행을 하는 집사 역할을 맡은 이소망 배우라고 합니다.
네, 오늘 보니까 날씨도 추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잘 소화하셨는데 스태프한테 뭐 이 배우 출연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추운데 다들 아침 일찍부터 모이셔가지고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요. 그만큼 또 더 잘 영상이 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다들 끝까지 열심히 또 좋은 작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앞으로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첫 출연하셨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오늘 만해 한용운의 님의 침묵을 참여하게 됐는데 처음에 되게 설레는 감정으로 왔다가 이게 어렵더라고요, 촬영하는 게. 근데 다른 분들이 되게 열심히 같이 임해주셔가지고 저도 긴장이 좀 더 덜 되고 좀 더 집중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 그리고 오늘 보니까 영화가 그냥 만들어지는 거 아니라는 걸 느꼈죠.
네.
예, 보니까 어때요?
진짜 예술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깨달았고요. 진짜 좋은 예술가가 되기 위해서는 피땀 눈물이 흘려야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예, 뉴스앤다큐 TV인데요. 오늘 순역으로 출연하신 것 같은데 뭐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저는 사실 얼굴이 수녀하고는 조금 먼 얼굴 같았는데 자꾸 어울린다 그러셔갖고 어쨌든 뭐 어울린다고 하니 기분 좋죠.
예, 오늘 저 날씨도 추웠는데 예, 같이 출연했던 배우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날씨 엄청 추운데 다 열심히 하시고 진짜 뭐 이런 데 와서 전 사실 많이 와보진 않았는데 열심히들 하시니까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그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어요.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032-516-2168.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